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덥죠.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사관형 소나무인데요. 작은 소나무입니다. 미니 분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 아, 이거는 희생지로 사용할까 생각하고 있고요. 아, 이거는 가지가 지금 너무 많아요. 그리고 삼월 달에 음, 전정을 했더니 이렇게 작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쪽으로 이렇게 붙었으니까 아, 전정을 하겠습니다. 소나무는 이렇게 화분에 심게 되면 정말 더디게 자라게 되죠. 자, 여기 긴 잎은 이렇게 뽑아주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뽑아줘야만이 좋습니다. 보기도 좋고요. 이게 단엽이에요. 뭐 딴 거 없습니다. 여기 뭐냐면 여기, 여기를 짧게 전정을 해버리면 요렇게 새순들이 작게 나오고 올라옵니다. 예, 주간만 이렇게 이제 잡아놓고요. 잡아놓고 나중에 가을에 목질화가 되면 그때 이제 이 철사를 감으면 됩니다. 이거는 글쎄요, 어, 어, 철사를 두 개를 이 밀리미터짜리 그러면 두 개를 감아야 되겠네요. 이 밀리미터짜리 두 개를 감게 되면 사 밀리미터가 되겠죠. 아주 그냥 이렇게 막 축소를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형태로 지금 되어 있는데요. 철사는 한번 사용했던 철사입니다. 구불구불하죠. 이렇게 두 개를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는 금방 뭐 끝납니다. 이런 거는. 밑에는 뭐 곡이 들어갔으니까 아, 그다지 뭐 곡을 넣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분재도 희생지가 있어야 어, 굵어집니다. 정원수도 그렇고요.
여기까지만 일단 감아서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오늘도 날씨가 더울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또, 음, 상한 음식 같은 거 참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시골 사람들은 조금 상한 음식 먹어도 괜찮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자, 요렇게 해서 또 올라가겠습니다. 아, 요거는 일 밀리미터짜리 감아야 되겠네요. 자, 요렇게 일 밀리미터짜리를 감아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너무 힘이 없어요. 여기도 사실은 일 밀리미터짜리 두 개를 감아야 돼요. 일 밀리미터짜리하고 이 밀리미터짜리하고 확실하게 차이가 나시죠? 자, 요렇게 조금만 변형을 주면 되니까요. 아직은 이 녀석들이 연약해, 연약해. 자, 요렇게 여기까지만 일단 감아 놓겠습니다. 지금은 볼품이 없어요. 왜냐하면 가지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요 상태죠. 자, 얼마나 이렇게 이제, 음, 축소가 완전히 되는 거예요. 완전 짜부 소나무가 되는 거죠. 자, 요렇게 요렇게 되었네요. 요렇게 됐죠. 자, 그러면 조금 더 줄이겠습니다. 이제 가을에 이제 분에 다시 옮겨도 되고요. 이런 거는. 자, 그러면 요거 요렇게 갔다가, 아, 잠시만 집게 저기 손으로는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 이제 빼줘간 거 요거 가지고 요거요, 이렇게 옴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요렇게요. 요거는 이제 이미 요렇게 요렇게 됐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V자, V자형으로. 그러면 요거는 뭐 요렇게 해서 이제 나중에 일단 공만 잘 들어가면 돼요. 공만 공만 잘 들어가면 되니까요. 이런 거는 뭐 여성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거. 자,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요렇게 되었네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옆에 있던 어, 그러니까 척지가 위로 왔죠. 위로. 요, 요거 이제 요거는 이제 희생지가 되는 거예요. 옆으로 가도 되는데 뭐 요거 나중에 요거 가지고 또 뭘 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현재 상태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진에는 자, 요렇게 자, 요렇게 한 바퀴 돌리겠습니다. 그래야 잘 보이겠죠? 자, 이 나무가 굵어져도 여기 같이 붙을 일은 없어요. 요게. 자, 이렇게 한번, 음, 안 그러면 여기서 살짝 벌렸다가 이 끝을 요렇게 옴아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V자로 됐죠. 요게 요렇게요. 그래 나중에 감상하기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음, 요거는 그래요. 요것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 이것도 밑에, 밑에 있는 거는, 예, 가지가 쓸모가 없어요. 자, 옆에 있는 소나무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것도 뭐 이 밀리미터 두 개, 두 개 감으면 충분할 것 같아. 자, 이거는 지금까지 이제 희생지로 이렇게 달아놨던 거고요. 이렇게.
자, 이렇게 했고요. 어, 요거는 가지가 어, 쓸모가 없을 것 같아요. 요거요. 음, 요거는 뭐 일단 한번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약간 이렇게, 예, 옆에 있는 쌍둥이처럼 생겼던 나무예요. 이것도 이제 씨앗으로 키웠던, 예, 소나무입니다. 씨앗으로 키운 소나무. 시월 달에 채취해서 바짝 말려놨다가 겨울에 뿌리도 되고요. 씨앗은 얼어야 발화가 잘 됩니다. 자, 뭐 요거는 뭐 길면 여기를 이제 천정을 해줘도 돼요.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맞춰보고요. 이것도 사용했던, 예, 철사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이제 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시간 걸리니까 대충 뭐 피고 이렇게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제 밭에서, 어, 소나무 밭에 이제 가면 소나무를 좀 제법 심어 놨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그 소나무는 옛날부터 좋아했어요. 옛날부터 좋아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심다 보니까 혼자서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지금 소나무가 많아졌어요. 여러분 보신 분 있나요? 자, 요거 여기 아마 주간지가 될지 될 것 같은데요. 자, 요렇게요 하고요. 공 넣는 거는 뭐 사계절 다 됩니다. 이런 거는 이제 뭐 한 몇 개월만 되면, 지금은 성장기라서 지금 살찌는 계절이에요, 야들이. 이제 솔순도 보면 내년을 준비해서 이제 빨갛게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거의 이제 솔순은 이제 목질화가 되어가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것도 요걸 조금 살려야 되겠는데요. 아, 이거는 별로 예쁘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만들어도 되겠네요. 요렇게. 네, 그리고 어, 요거에 이제 밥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요거는 뭐 철사 감을 필요가 없네요. 이 쌍둥이처럼 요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아, 요거 약간 요렇게 비켜주는 요렇게 스타일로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자, 요거는 된 것 같은데요. 요거는 뭐 그다지 이게 이제 그, 그 정원수로 따지면 회오리예요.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쪽으로 요거 이제 솔순을 키워서 뱅글뱅글 뱅글 이렇게 이렇게 나선형으로 이렇게 올라가도 될 것 같고요. 완전 짜고 소나무가 됐네요. <laughs> 자, 요렇게 해서 음, 아니면 다시 한번 또 다른 방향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렇게 서주고요. 어, 요거는 뭐 그냥 이게 조금 더 자라야 될 것 같아요. 요거는 희생지고요. 희생지. 자, 요렇게 지금 요렇게 현재 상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주, 주간지고요. 음, 바짝 따를 필요 없네요. 요게 더 정화, 이제 정화가 나오죠. 요게. 네, 그러면 요렇게 해서, 근데 너무 작은 그 화분에다 심으면 물을 하루에 한여름에 한 세 번 정도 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작은 화분에는 되도록이면 잘 안 심어요. 이렇게 큰 화분에 있지 않습니까? 여러 개 이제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놔도 되고요. 그럼 재밌어요. 아, 이거는 뭐 다음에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이게 이제 보면 그 폭포수를 닮았어요. 자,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연출을 해 놓으면 아주 멋있어요. 자, 이중석이라고 합니다. 여기하고 여기하고 돌이 틀리죠? 그래서 이제 이중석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이렇게.
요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렇게 보시면 큰 바위에 보면 폭포가 물줄기가 이렇게 시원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죠. 그리고 밑에는 이제 소나무들이 돼 있고요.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무, 물이 줄줄 흘러내리죠. 폭포처럼. 자, 이런 그 연출을 어, 하면 되고요. 제가 또 수석은 좀 했어요. 부산에서 한 삼십 년 가까이 했죠. 뭐 수석은. 그래서 마당에 이제 수석이 좀, 뭐 호피석이 좀, 좀 있고요. 자, 이렇게 멀리서 봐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여기는, 아, 요거 솔잎이 조금 뭐 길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니면 여기를 이제 전정을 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전정을 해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되면 뭐 다 또 솔잎이 나오고 또 떨어지고 반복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소나무를 이제 여기 위에 여기 보면 주간지를 여기를 이제 그 분재하려면 여기를 요렇게 요렇게 이제 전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이제 이런 가지들이 막 나오게 되는데요. 이런 데서도. 그러면 이제 분재 소재감이 되는 거죠. 그 야들은 이제 없다 생각하고요. <laughs> 자, 요렇게 큰 바위 밑에 소나무 두 그루가 마주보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한번 연출이 됐네요. 자, 요렇게 지금 요렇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보기에는 어떠신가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앞에 사진으로 그 바위하고 이렇게 남겨두도록 할게요.